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의 어머니께서 전유진 가수를 꾸준하고 열정적으로 응원해주시는 팬들에게 감사의 글을 팬카페에 올리셨는데, 그 내용 중에 전유진 가수가 또 다른 목표를 향하기 위한 준비 중이라는 말씀을 하셔서 많은 팬분들이 전유진 가수의 또 다른 목표가 과연 무엇인지 많이 궁금해들 하고 계십니다. 전유진 가수의 팬카페인 유진가드에 전유진 가수 어머님께서 안녕하세요, 유진이 엄마입니다. 이런 타이틀로 감사의 글을 올리셨습니다. 가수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유진이에게 크나큰 자신감을 가져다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는 마음입니다. 이런 말씀으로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하셨고, 이제 유진이는 또 다른 목표를 향하기 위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런 말씀과 함께 지금껏 해온 것처럼 유진이가 스스로 가고자 하는 길을 결정하고 또 노력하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때론 두려움도 가질 수 있지만 씩씩하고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늘 지금처럼 우리 유진이와 함께 동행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글을 올리셨는데 전유진 가수가 준비 중이라는 또 다른 목표가 무엇일지 많이 궁금합니다. 전유진 가수와 전유진 가수의 가족분들은 지금까지 팬들이 예상하지 못한 결정을 과감하게 하셨고 그 길을 묵묵하게 걸어왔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일 년 만에 티비조선에 출연하는 것 자체도 예상 밖의 결정이었고, 서혜진 사단이 제작하는 엠비엔 우리들의 시리즈에 참여하는 것도 의외의 결정이었지만 항상 올바른 결정이었고, 그 결정을 하고 묵묵하게 꾸준하게 자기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와 전유진 가수의 가족들의 결정은 예상하기 힘들기 때문에 전유진 가수가 준비 중이라는 또 다른 목표가 무엇인지도 예상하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몇 가지의 예상 가능한 시나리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올해 일월 구일에 첫 번째 콘서트 형식의 팬미팅을 개최를 했습니다. 이번 겨울방학에 콘서트를 계획하고 콘서트를 준비하는 게 아닌가 그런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만약에 겨울방학 동안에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다면 십일월 중에는 콘서트 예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만간에 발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예상해 볼 수 있는 시나리오가 전영록 가수로부터 받은 신곡 비련이나 또 다른 신곡을 준비 중이지 않나 그런 예상도 한번 해봅니다. 전유진 가수는 올해 같은 경우 티비조선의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출연을 했고, 현재는 엠비엔의 우리들의 쇼텐에 고정으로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방송은 가요 무대만 두 번 출연을 했었는데, 현재 고정 출연하고 있는 우리들의 쇼텐 이외에 또 다른 목표를 위해서 다른 방송을 준비 중일 수도 있다는 예상을 해봅니다. 현재 전유진 가수는 포항 동성고등학교 인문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입니다. 현재 학업과 방송을 병행하고 있고 한 달에 두 번 정도 행사에도 참여를 했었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인문계 고등학교에 진학하기 위해서 중학교 삼 학년 때 방송활동을 거의 안 했듯이 본인이 가고 싶은 대학이 있고 대학 진학에 관심이 있다면 고등학교 이 학년인 내년부터는 방송활동을 줄이고 당분간은 학업에 전념할 수도 있다는 예상도 해봅니다. 현재 전유진 가수는 방송활동을 하지만 현재까지 소속사가 없는 상태입니다. 전유진 가수의 어머님과 가족분들은 전유진 가수가 성인이 돼서 본인의 의사로 결정할 수 있을 때 소속사를 결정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난 일 년간은 전유진 가수의 어머님이 케어하면서 방송활동을 해왔는데 어떤 이유이든 전유진 가수가 아직 성인은 안 됐지만 지속적인 방송활동을 위해서 전유진 가수의 학업을 보장해주면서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소속사를 검토해 볼 수도 있다는 예상을 해봅니다. 전유진 가수가 또 다른 목표를 향해 준비 중이라는 또 다른 목표가 어떤 목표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전유진 가수와 전유진 가수의 가족분들이 신중하게 판단한 결정이 그 결정이 어떤 결정이든 같이 동행을 하고 응원을 해줄 겁니다. 본인이 가고 싶은 길 꿋꿋하게 걸어가기를 응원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